목표 위치로 돌격 중.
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 그렇지?
전투 중이니까 짧게 부탁드리죠.
잠시만, 볼륨 좀 확인해볼게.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 그렇지? 잠시만, 볼륨 좀 확인해볼게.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대검 방호.
오늘도 즐거운 하루의 시작이네. 그렇지? 잠시만, 볼륨 좀 확인해볼게. 대답 소리가 잘 들리지 않아서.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대검 방호. 대검 방호.
사실 이런 보모구실은 제가 아니라 세피라들의 역할이긴 하죠. 관리자님도 알다시피 저는 언제나 수십 명의 몫을 해내고 있으니까요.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요. 대검 방호. 하! 자! 대검 방호.
적들이 우세해. 며칠 동안 합동훈련을 계획해봐야겠네. 훈련을 하고 나면 다들 많이 달라지더라고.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 최선의 방어를!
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최선의 방어를!
개체들의 체력이 많이 깎여나갔어.
제가 늘 말씀드렸죠.
괴로워하는 게 느껴지지 않아?
저는 언제나 옳은 말만 한답니다.
이 기세로 계속 나아가보자.
직원 중 앞으로 남은 시간이 얼마 없어 보이는 자가 있습니다. 저희로선 기다리는 것 외엔 할 수 있는 일이 없군요. 굴레가 스스로 끊어지거나 끊어내거나 둘 중 하나일 테니.
위험인물 발견. 제압할게. 세 번의 머리가 쪼개지진 않았을 텐데.
효율적인 대처로 개체를 꿰뚫었습니다. 참고로 기계는 입에 발린 말 따위 쉽게 하지 않아요.
인명피해 없음, 기물피해 경로. 완벽한데요? 소문이 퍼지면 당분간 귀하신 분들의 영지보호 의뢰가 끊이질 않겠어요.